맞네. 나와요? 보여요? 없니? 아, 진짜 이, 이 진짜 상쾌한 바람입니다. 야, 이 참, 이, 이런, 이런 그, 이런 상쾌한 기분 느끼기가, 느끼기가 쉽지 않습니다. 아, 좋네요. 고향은 늘 좋습니다. 어, 그래, 그래, 그래.
예. 예. 아직 좀 있어, <laughs> 지금.
그 많이 남구나. 근데 아주 해야겠거든.
예.
어.
그렇죠.
양쪽에 항상 고인이 있어요.
아니 그냥 하세요. 아주 편하지 뭐. 당신은
풍양조씨 형자, 형자, 할아버님, 할머니, 남자, <clears throat> 남자, 일자, 아버님, 어머니께 영현이가 아뢰옵니다. 만물이 소생하는 따뜻한 봄이 돌아왔습니다. 조부모님과 부모님의 찬란했던 업적을 높이 기리고 하늘 같은 은혜에 만분의 일이나마 보답하는 뜻으로 간단한 음식을 준비하여 경건히, 경건한 마음으로 절을 올립니다. 저희 자손들은 조부모님과 부모님의 높으신 유덕을 받들고 효도와 성실이란 가훈 아래 전 가족이 일치단결하여 매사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바라옵건대 날로 번창하고 바르게 성장하여 갈 수 있도록 저희 후손들을 굽이 살펴 주시옵고 언제나 행복이 가득한 집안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길 비옵니다. 서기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구 일.
이제 제가 이제 참고 참 뭐.
만지지 말고 좀. 거기다 쑥 빠지면 어떡해.
뼈가루예요? 뼈가루도 아니에요.
이게 무슨 북이냐?
찍어보겠네요. 건강하세요, 아줌니. 예? 오래오래 하시고. 예, 건강하시고.
네.
예.
예.
진짜 좋습니다.
조카도 건강하시고
예, 예, 예. 아이고.
좋은 일 많이 하시고.
네.
어디에 산소가?
이리, 이리 올라가면 있어요. 참, 참, 참의원.
집안에는 임시정부 참의원으로 이승만이 탄핵하신 의원이야.
어.
이승만이 일대 임시정부 일대 대통령이었는데 그, 그 임시정부 국회의원들이 참의원 아닙니까?
음, 음, 탄핵. 예.
그래서 탄핵한
여기 호연이 이거 사, 이거 산장이고
그거를 이게 지금 바람에 날아가서 제가 안 꺼내놨는데.
뜯지 마, 뜯지 마. 이것만 이렇게 열어놔. 이거 그냥 놔. 바람.
아니, 됐어요. 그 정도면 됐어.
향이 잘 안 타는 향이요. 주시옵고 언제나 행복이 가득한 집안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길 비옵니다. 서기 이천이십오 년 안 하셔도 돼요. 북한 사람하고 제주만 하는 거죠.